안녕하세요, 여러분. 원래 내가 오늘 2024년 7월 19일이거든요. 19, 20, 21, 22. 7월달에 휴가 있고 저희 또 8월달에 또 휴가가 있어요. 오늘 휴가 첫날인데 택배 상하차 하러 왔네요, 이거. 아이고. 일을 왔더니 회사 다니는 것보다 한 3배는 힘드네요, 진짜. 아이고, 내가 이거. 한 작년 11월달에 와보고 지금 오랜만에 와보거든요. 아이고, 상차 힘드네, 이거. 근데 하차가 더 힘들다고 하더라고요. 아니, 상차가 더 힘든데 하차라서 좀 괜찮은데, 아이고, 여기 이러는 사람들 나보다 5배 일을 잘하네요. 아이고, 나도 이제 오늘이 마지막일지도 모르는데 한번 와봤네요. 휴가 때 그냥 계속 노는 것도 그래서 하루 정도 일해줘야 할 것 같아서 왔는데, 그래도, 아이고, 또 정신이 차려지네요. 여러분들도 좋은 하루 되시고, 안녕히 계세요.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.